N 뭐뭐뭐.
능선 넘어.
실시간 정지, 실시간 정지.
어? 실시간 정지? 핵이야?
아, 나 이 자식들.
<laughs>
예, 스쿼드 싹 다 정지 먹어야 되는데.
언제 됐는지 정확하게 알아요. 산 막 바뀌는 거 보면서.
어, 나이스. 오, 나이스. 핵 죽였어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빌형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정복자 푸시 중에 생긴 여러가지 재미있는 상황들을 한번 담아봤습니다. 특히 꼬맹이의 아재 입담과 실벤당한 핵파티를 이기고 치킨을 먹은 게 하이라이트가 아닐까 싶네요. 영상 재밌게 보시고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럼 영상 스타트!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한 또 고품격 예능 배그 방송 빌형TV. 자, 오늘도 복자 푸시 가야죠. 네, 가야죠. 네, 복자 푸시를 가야 합니다. 금요일 새벽에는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을 것 같아요. 그죠? 일단 먼저 가볍게 내가 여기 야, 그만 좀 뛰어다니라 그래 저거. 아, 어깨춤. 어깨춤. 자, 가볍게 산옥. 자, 산옥. 야, 째려보기야 그거? 뒤통수 한 대 후려친다 그러다가. 안개맵 나이스.
참 내일 하실 거죠?
시참 이번 주에는 안 할 건데 지금 시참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.
네. 그렇다 합니다, 여러분.
에, 시참은 실망하세요.
다들 실망하세요.
<laughs> 가능할까? 즐겜하면서 복자가?
당근이죠.
아, 당근이죠. BRDM.
하나, 동산에 타 있다. 내렸다. 아니, 이 자기장에 20명이나 남았잖아.
하늘정원 문 열렸고.
바퀴벌레야? 뭐 이리 잘 살아남아. 혹시 또 DBS 들고 누워있는 놈 하나 있다.
<laughs> 어, 깜짝이야. 어, 깜짝이야. 어, 깜짝이야. 어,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
맞췄어. 맞췄어, 그래도.
저격팟이 썬다.
아, 힐템이 별로 없다.
다 잡았다, 저격팟이. 이템이 없다.
저 새끼는 저런 닉을 왜 해놓는 거야?
왜 이러는 걸까요?
저기 심리 테스트 하면은 저 이상한 사이코패스 같은 거로 나올 거야.
저도
그거 막 혼자 움직이지 말라고 같이 푸시 같이 가야지.
물음표, 물음표, 물음표. 꼬라박는 것도 습관이야.
<laughs> 야, 저봐 저봐.
잡힌다. 닉네임 부적절한 놈들 잡힌다.
닉네임 부적절한 놈들. <laughs> 야, 표현이 더 고급지다.
오토바이였어요.
사운드. 능선 넘어.
N 뭐뭐뭐.
실시간 정지, 실시간 정지.
실시간 정지? 핵이야?
실시간 정지 먹었다.
야, 실시간 정지도 있어?
영자님들, 감사합니다. 핵인 거 아니에요.
오, 실시간 정지, 핵이야? 아유, 참.
와, 저거 핵인데? 나 뚝배기만 깨었는데?
저것도 신고해, 나가서.
싹 다 핵, 싹 다 핵, 싹 다 핵.
그거 할게요. 잠깐만, 진짜 핵이거든요, 저거.
신고해.
뚝배기만 깔렸어요. 나이스.
쟤 해커 아니야. No 해커, no 해커.
한 명은 해커 아닌데.
어디 있지?
없는데, 진짜. 쟤네 핵이야. 아, 나 가파 다 쳐졌어.
신고해.
해커, 해커. 아. 쟤 딱 봐도 조준봇이랑 한양류 핵 반동 없음. 확인. 신고. 아, 나 이 자식들.
<laughs>
예, 스쿼드 싹 다 정지 먹어야 되는데.
보면은. 아, 핵 맞아, 저거.
조준팟 하나.
어, 음,
핵팟 맞아. 핵팟이랑 한 명은 핵이고.
어,
한 명은 핵빌딩이야.
뭐지?
한 명은 핵빌딩.
그거 봤지, 아까. 쟤네 체토핵 같거든, 체토핵.
해커, 해커.
한 명 체토핵 쓰는 것 같거든.
무슨 핵?
해초핵이 뭐야? 해초핵 뭐야?
탄이, 예, 체토핵이요, 체토핵. 그거 탄 바뀌는 게 정확하게 알아요. 언제 정도인지 정확하게 알아요. 탄 막 바뀌는 거 보면서.
나이스. 오, 나이스. 핵 죽였어.
핵 확킬, 핵 확킬.
맞아, 핵 맞다니까? 체토핵 맞아, 쟤네. 그거, 요즘 그거 쓰면서 애들 핵 검거 안 되려고 그거 쓰더라고.
야, 이거 안 되겠구만. 큰일 났다.
얘네까지 싸운다, 저희끼리.
두 명 보여줘, 복자.
나이스!
오! 근데 얘네 핵팀 아닌 것 같은데?
저거는 핵파티 아니야. 얘네는 핵파티 아니야.
얘네는 핵파티 아니야. 그냥 핵파티 아니야. 아니, 저기, 도모사도 있어.
와, 존버 탄다, 저거.
쫓아내요, 쫓아내.
나이스!
나이스. 핵 정의구현과 치킨까지.
와, 핵 거치고 이겼다.
야,
핵 쓰지 마라.
핵 쓰지 마라, 얘들아.
죽는다.